두식 기역과 니은의 차를 구하세요. 이 차라는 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다. 알겠죠? 차라는 것은 큰 수에서 작은 거 빼는 거예요. 기역, 괄호가 있어요. 괄호를 먼저 해야 돼요. 541 빼기 이거 얼마야? 164예요. 이거 둘이 더하면, 그죠? 더하기는 우리가 지금 더하기 빼기 연습하는 건 아니니까 다들 선생님보다 더 빨리 할 수 있죠, 이거? 164. 그럼 빼면 돼. 541에서 164를 빼니까 여기는 7, 여기도 7. 빌려줬으니까, 그죠? 4에서 1 빼면 3, 377. 니은은 이거는 차례대로 해야죠, 뭐. 541에서 85를 빼보세요. 그럼 빼보면 여기가 6, 여기는 5, 또 빌려줬으니까 여기는 4. 456에서 79를 더하니까 456, 79 더해보세요. 그러면 5 하나 올라가고 13 하나 올라가고 5, 535. 근데 두 식의 차를 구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큰 수 얘가 더 크네. 535에서 377을 빼. 그러면 8. 2니까 여기는 5, 4니까 여기는 1, 158. 그죠? 그래서 여기다가 답 158. 연습을 많이 해야 돼. 그죠?